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플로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다렸던 그 상황 오고 있습니다. 이거 잘 이용하면 이 정도 상승이 아니라 이거 한 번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고, 이거 여러분들 주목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무엇 때문에 플로우에 대해서 이렇게 높게 평가를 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지 하나씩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시장의 대부분의 종목은 최소 한 번 이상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시장 속에서도 수익을 못 본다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냐? 정확하게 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십사 분에 스페이스 아이디 천구백오십 원에 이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이 스페이스 아이디는요, 기본이 바이낸스의 비엔비 계열의 도메인 독점 기업인데, 근데 비엔비가 어떤 업데이트가 예정이 되어 있냐면 십사일 우랄 하드포크, 거기에다가 삼월 십일일부터는 도메인 airdrop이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알고 차트를 딱 봤더니 그 이전부터 꾸준하게 박스를 그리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이 매집이 진행이 되는 이러한 상황이 보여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업데이트를 하루 앞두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이 구간에서 갑자기 거래량 자체가 멈춰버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횡보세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럼 이걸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건 앞만 보더라도 매집의 끝이 봤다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이천이백사십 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이천사백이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렇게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스페이스 아이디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만 있었던 건 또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십오 분에 하이파이 천이백 원에 천삼백팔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이파이 결과물이 어떻게 보여지게 되었다? 천이백 원 그대로 돌파해가지고 천삼백팔십 원 찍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며 가격적으로 이천이백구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는 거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가능할 수가 있었겠죠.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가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 좋은 시장에서 돈을 못 벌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씩 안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보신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되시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이 순간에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려야겠죠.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확인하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했다라고 하신다면 저 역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플로우 그냥 소개만, 핵심만 딱 하면 얘는 엔에프티 관련 생태계고요. 전 세계 점유율 삼에서 사 등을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삼 등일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 엔에프티의 상황 자체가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플로우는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최근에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덴쿤에 대한 효과가 시장 전체에 보여지게 되었었는데도 이 엔에프티는 어땠었나요? 특별하게 가격이 올라간다든가 그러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여기에 들어갔던 자금이 제발 어, 조금 순환매가 왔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평가를 많이 받게 되었었는데 네, 그동안은 얘기가 없었어요. 그리고 어제는 추가적인 시장 전체의 급락까지 보여지게 되었었단 말이죠. 자, 근데 제가 이걸 왜 얘기하겠습니까? 순환매 됐으면 좋겠다라고 그 전엔 기대를 했다면 지금 조정이 나왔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다? 순환매가 오고 있습니다. 이걸 어디서 볼 수가 있냐면은, 자, 일단 이더리움 쪽에 이쪽 생태계에 몰렸던 요 티비엘 보잖아요. 그럼 이번에 확실하게 빠지긴 했습니다. 물론 지금 조금 반등하고 있다라고 하도. 근데 이 자금들이 어디로 갔냐면 어, 지금 시장 전체가 빠져도 올라가고 있는 솔라나, 그리고 앱토스, 그리고 이 수이 같은 종목들에 쭉쭉 이러한 유동성들이 계속해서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알트코인들도 올라가? 엔에프티는 여기에 항상 반응해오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그럼 이제 우리 차례가 오고 있는 거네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면 플로우는 뭐라고요? 엔에프티 관련해서 전 세계 삼에서 사 등을 유지하고 있다. 우리 차례? 플로우 차례. 그럼 조정 나오는 이 구간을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좋다. 물타기 할 수 있는 자금이 있다면 얘 계속 이십일선 딛고 올라가고 반복했거든요. 여기서 버티는 모습 보여주면 또 여기서 들어가서 올라가는 거 노려보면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얘는 한번 급등하면은 안 쉬고 계속 올라가잖아요. 요거 한번 먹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 배 터지게 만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만족할 수 있는 그 구간 또 오고 있다고요. 먹어봐야죠. 근데 알죠? 제가 직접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걸 하려고 하면은 말하는 거랑 직접 행동하는 거랑은 이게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걸. 근데 여기까지 와서 이걸 놓치면 그거야말로 또 이제 후회할 수 있는 상황이 엮여 들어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플로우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면 뭐니 뭐니 하더라도 현재의 상황, 이 순환매를 실시간으로 보는 방법, 이거 알아야지 쉽게 접근할 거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는 당연히 뭐 티비엘 여러 가지 본 다음에는 이제 물타기도 해야 될 것이고 매도 타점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매도 타점은 최근에 나왔던 요 패턴, 요 패턴들을 이용해서 분석해서 또 한번 반복될 수 있다라는 거 정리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만족했다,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 눈앞까지 두면서 대부분 올라가고 있죠. 근데 내 종목이 길어진다? 솔직히 좀 많이 아쉽잖아요. 그래서 그 아쉬움 조금이라도 해소하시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냐면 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십사 분에 스페이스 아이디 천구백오십 원에 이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페이스 아이디였냐? 그 이전 전 종목들도 스페이스 아이디였죠. 이 종목은요, 바이낸스의 이제 비엔비 계열인데 도메인 독점을 하는 이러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엔비에서 십사 일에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된다? 우랄 하드포크. 거기에다가 삼월 십일일부터는요, 지금 도메인 airdrop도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호재 계속 진행되고 있고 당장 다음날 업데이트가 발생을 할 예정이야. 안 볼 이유 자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딱 봤더니 뭐가 보여지고 있다? 자, 그 전에 이렇게 박스를 그리면서 매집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돼 왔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꾸준하게 일정 수준 유지를 했었단 말이죠. 한데 여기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죠? 거래량 자체가 완전히 잠겨버렸죠. 더 이상 고점에서 매집을 할 수 있는 물량이 많이 없어지고 있다라는 증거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매집의 끝이 어거지로 흔들지 않는다라는 것만으로도 여기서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아, 이거 그렇게 오랜 시간 걸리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을 여기서 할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 생각은 어떻게 되었다? 정확하게 적중을 해서 우리 목표로 했던 이천이백사십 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이후에 정확한 가격까지는 이천사백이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 달성 완료가 되었었겠죠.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을 것이고요.
그런데 이 십오 퍼센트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이 종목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삼월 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십오 분에 하이파이 천이백 원에 천삼백팔십 원까지 십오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하이파이 어떻게 됐다? 말씀드렸던 천삼백팔십 원 그대로 돌파를 하면서 이천이백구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 달성이 됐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할 수가 있었겠죠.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 혼자만 돈을 좀 못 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한다라고 했을 때 정말 큰 힘이 되실 것이다 라고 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방법 좀 안내 드려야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내 취향에 잘 맞는다라고 하면 같이 한번 움직여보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 지었다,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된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실 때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